결벽증 환자, 그 사람과의 생활은 점점 의식처럼 변해갔습니다. 아침에 눈을 뜨면 제게 묻습니다. 오늘은 어디가? 그 물음 속엔 언제나 또 다른 뜻이 숨어 있었죠. 오늘은 또 어떤 남자를 만나러 가느냐는. 출근 준비를 하며 화장을 하면 그는 제 옆에서 거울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. 그 색 너무 진해. 연애하러 가냐? 저는 대답하지 않았어요. 그저 립스틱을 닦고 그가 좋아하는 무색 립밤으로 바꿨습니다. 그 순간 느꼈어요. 내 얼굴에서 점점 나라는 사람의 흔적이 사라지고 있구나. 퇴근 후 집에 돌아오면 현관 앞에 놓인 분무기가 가장 먼저 눈에 들어왔습니다. 그건 소독약이었죠. 저는 마치 죄를 짓고 돌아온 사람처럼 아무 말 없이 손과 옷을 닦아야 했습니다. 그는 그 모습을 보며 안도하듯 숨을 내쉬었습니다. 그의 눈빛엔 사랑이 없었습니다. 그저 검사자의 시선, 오늘도 내가 더럽혀지지 않았는지 확인하는 불안한 집착뿐이었죠. 어느 날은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. 밤늦게 퇴근했을 때 식탁 위엔 음식 대신 장갑 한 켤레가 놓여 있었습니다. 다음부턴 이거 끼고 밥 먹어. 네가 만진 건 좀 찝찝하니까. 그 말 한마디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. 제가 그에게 바란 건 거창한 게 아니었어요. 같이 밥을 먹고 하루를 나누는 평범한 온기. 하지만 그는 청결이라는 이름으로 모든 온기를 닦아내고 있었습니다. 그는 매일 밤 제게 말했습니다. 나는 네가 더러워지는 게 싫어. 그 말은 사랑처럼 들리지만 사실은 절 위한 말이 아닌 본인 결벽증 때문인 거죠. 그때부터였을까요? 저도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가 없는 시간엔 몰래 향수를 뿌리고 거울 앞에서 살짝 미소를 지었습니다. 내가 사라져가는 느낌이 무서웠거든요. 그는 깨끗한 세상을 원했지만 이젠 그 세상에 제가 포함되어 있지 않았습니다. 그의 결벽은 점점 우리 사이의 사랑을 닦아내는 도구가 되어갔죠. 그날 밤 그는 제게 손을 내밀지 않았습니다. 대신 새 장갑을 꺼내 꼈죠. 그리고 아무 말 없이 등을 돌렸습니다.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. 이 관계는 이미 끝났구나. 다음화에 계속.